제사 일 수요일 유다의 배신. 슬픈 일이 일어나고 말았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였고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시던 나의 형제 가룟 유다는 왜 예수님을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예수님을 팔아 넘겨주었는가? 큰 무리가 칼과 뭉치를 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러 오고 나의 형제라고 생각했던 유다는 그들과 함께 있지 않은가? 그리고 유다는 나의 주 되신 예수님께 입을 맞추고 끝까지 유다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였다. 친구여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라고 말씀하신다. 예수님께서는 유다가 행할 모든 일들을 알고 계셨던 것인가? 모든 것을 알고 계신 이분은 누구신가? 자신의 죽음까지도 미리 알고 계셨던 분이란 말인가?